아, 동생 일로 와봐.
오! 이게 웬 차예요?
아, 이거 아주 귀한 차지 이거.
아, 근데 어디서 드시게요?
아, 뭐 별빛이나 감상하면서 한잔 하자고.
아, 여기서?
예, 예, 천문대.
아, 좋습니다.
예, 예.
오, 좋다. 이건 무슨 차인가요?
오미자.
아, 오미자차. 우와. 진짜 좋은데요? 별이 막 쏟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로 여기가 천문대란 얘기지.
아, 이 밤에 별과 함께 오미자차를.
Shadows on the hills, sketch the trees and the daffodils.
아, 어? 여기 별이 빠졌어요. 아, 별이 담긴 오미자차를 또 한 잔.
아, 거기서 시한수 부부가 <laughs>
아, 시요? 아, 좋죠.
저 별이 누가 하늘에 있다고 말했느냐.
네.
찻잔 보니 찻잔 속에 있구나. 내 이 차를 마시면은 별을 마시거늘. 시를 제가 좀 인용한 거, 이건.
아, 정말 멋있는데요?
예.
아, 별을 마시다. 아, 별이 아주 뜨끈뜨끈합니다. 이렇게 달콤한 맛이었군요.
Flaming flowers that brightly
낭만이 깊어가는 밤입니다.
swirling clouds in violet haze reflect.
고요한 산골의 아침을 깨우는 소리.
이거 어디서 나는 소리야, 이게?
그러게요. 이 화사한 햇살에 설레는 하루의 시작을 알리듯 아주 부드러운 색소폰 소리가 저절로 발걸음을 이끕니다.
아!
아이고, 부끄럽습니다. 아이고.
와! 아, 저는 아침 일어나서 저 음악 틀어놓으신 줄 알았거든요?
아이고, 무슨 말씀하세요? 아이고.
독학으로 하신 거예요?
그렇죠. 옛날에 그 운동할 때는 그건 오로지 1인자만, 예.
네. 1등만.
그건 마음속에 뭐 여러 가지 부담이라는 게 많았는데, 제가 산속에서 아무도 없는 데서 내 혼자 자유스럽게 하는 이거 뭐 거침이 없잖아요. 뭐 부끄러운 게 있나, 그저 뭐 틀린다고 누가 뭐라 그러나. 그러니까 그냥 소리 내고 싶은 대로 내는 거지. 뭐 꼭 악보에만 꼭 뭐 의존한 건 아니고. 예.
멋지네요. 소리 내고 싶은 대로.
예.
아, 그 앵콜곡도 가능할까요?
아, 예, 뭐, <laughs> 잘은 못하지만은, 예.
네.
이야, 쑥스러워하셨으면서 예, 진정 자유로운 산사나이의 낭만을 한번 제대로 느껴볼까요? 산에 오기 전에는 미처 알지 못했던 행복. 매일 아침 색소폰 연습이 끝난 후에는 거르지 않는 일과가 또 있습니다.
이건 숯이네요?
예.
숯이 엄청 많은 거 보니까 오랫동안 모아놓으셨나 봐요.
아, 예, 이거 지금 여기 보관한 게 10년이 넘었어요.
근데 이 숯으로 뭐 하시려고요?
집 짓는데 이게 들어갈 거예요.
아, 집 짓는데 숯을 써요?
예.
오늘도 어김없이 천문대를 짓고 있는 곳으로 향한 자연인.
아, 이제 뭐 하실 건가요, 이걸로?
아, 여기 숯하고 지금 저 집하고 여기 우리 황토 흙하고 좀 섞어서 사용할 거예요.
네.
예, 오늘 작업을 위해서 미리 마련해둔 짚과 황토를 섞어서 세 가지 재료가 잘 뭉쳐지도록 하려는 겁니다.
아니, 흙이랑 짚은 섞는 걸 많이 봤는데 특이하게 또 숯을 넣으시네요.
예. 예. 냄새 그 하는 탈취 작용하고, 그다음에 습도 조절. 예.
평소에는 늘 이곳에서 돌을 쌓는 시간이지만 오늘부터는 새로운 작업을 시작해보려는데요. 벽이 더 높아지기 전에 단계적으로 해야 할 일이라고 합니다.
우선 여기다가 조금씩 뜯어가지고 사정없이 치는 거 이렇게.
네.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돌 사이에 틈을 메꿔서 바람을 막고 벽을 더 견고하게 만들기 위한 작업인데요.
어우, 진짜 잘 붙네요.
우리가 야구 투수로 생각하고 모션 치가지고 아, 야구 볼. <laughs> 아, 스트라이크.
자, 어김없이 등판한 두 선수. 네, 자연인 일터는 <laughs> 오늘도 이렇게 신나는 놀이터가 됐습니다.
아, 진짜 뭐 스포츠라고 생각하니까 시간이 금방 가는 것 같아요.
예, 예, 재밌잖아. 시간도 잘 가고.
천문대를 완성하려면 앞으로 2년 정도가 더 걸릴 거라고 하는데요. 매일 조금씩 달라지는 과정이 있어서 그의 내일은 늘 설렘이 됩니다.
배도 고픈데 밥 먹으러 갑시다. 아, 예.
여기 맷돌이 있었네요, 여기.
예, 100년도 넘은 것 같은데?
100년이요?
예.
아니, 어떻게 이게 있어요?
아, 계속 저희들이 대대로 지금 물려받아요.
아니, 근데 맷돌로 뭐 어떤 거 해서 드실 건가요?
또 별미로 이제 그 부치기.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그 그룹팥이라는 거.
파츠요?
네, 팥.
아니, 제가 알고 있는 파츠랑은 좀 다르네요. 색깔도 그렇고.
껍질을 벗긴 팥이에요. 네. 벗기지 않으면은 불지를 않아. 네. 요것이 타임이 탁탁 맞아 떨어져요.
아, 돌리면서? 제가 그럼 돌리겠습니다. 팥으로 전을 부치는 건 또 본 적이 없거든요.
네. 이제 가끔씩 이제 어머니가 이제 입맛 없고 이럴 때 꼭 이제 요 팥을 갈아가지고 참 저한테 참 그리운 음식이죠, 이게.
와, 추억의 음식이군요.
예. 그래서 제가 산에 들어와서 이 팥농사만은 안 빠뜨리고 지어요.
이 토종 그룹팥은 일반 붉은 팥보다 구수한 맛이 깊고 장 건강을 지키는 데도 좋다고 하네요.
아, 기름을 두르고. 아, 여기다 김치를 넣는 거예요?
모르지.
오, 아, 맛있겠다. 그러니까 김치와 팥의 만남이네요.
아, 그렇지. 절묘한 조화가 이제.
예, 별다른 양념이나 더해지는 재료 없이도 깊은 맛이 났던 어머니의 팥 부침개. 그래서 자연인도 이 부침개를 할 때만큼은 많은 재료를 쓰지 않는다고 해요.
오, 이거 잘 뒤집어야 되는데.
아, 오케이.
아, 좋습니다.
자, 보세요.
우와, 진짜 맛있겠다. 오,
아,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아, 쫙쫙 찢어가지고. 아,
자, 이제껏 본 적이 없던 산골의 별미. 소박해서 왠지 더 기대가 되는 그 맛을 제대로 느껴봐야겠죠? 예. 아, 어떻게? 왜? 무슨 일이에요, 승희 씨? 왜 그래?
쫙쫙 찢어가지고.
야, 진짜 맛있는 냄새가 풍기는 이 산골의 식사 시간, 자연인의 팥 부침개를 즐겨보려고 합니다. 먹어보는데요.
아, 새로운 맛. 약간의 그 어떤 붕어빵의 그 식감과 거기에 이제 맛있는 김치가 어우러진 맛. 붕어빵을 이렇게 김치로 싸서 먹는 맛.
절묘한 조화지.
이야, 이건 진짜.
승윤 씨가 쓰러질 정도로 감탄한 절묘한 맛의 조화는 대체 어떻게 나오는 걸까요?
무슨 뭐 비법이 있다든가 그런 게 아니고 이 배추의 맛, 이 팥의 맛, 이것이 바로 자연 그대로의 맛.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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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옛날에 드시던 것하고 지금 이거하고 어느 게 더 맛있으세요?
지금 게 더 맛있어요.
아, 진짜 웃음이 넘쳐나고 평화롭네요. 자, 이제 뭐 든든히 식사도 마쳤으니까 해야 할 일을 해야겠죠?
자, 뭐 거름이 말랐는지 한번 확인차 가봅시다.
아, 알겠습니다.
예.
이곳은 지리산 사찰의 해우소를 참고해서 지은 자연인의 화장실인데요. 통나무 사이사이를 띄워서 통풍에도 신경을 썼고요. 그리고 2층에서 용물을 본 뒤 1층에서 그걸 끄집어낼 수 있게끔 만든 구조라고 해요.
마늘밭에 거름 주는 거. 일반 사람들이 이걸 더럽다고 하는데 이것이 다시 밭으로 가서 농작물이 성장돼 가지고 우리가 또 먹는 거예요.
이건 누가 보면 그냥 흙인 줄 알지 뭐.
예, 예. 그냥 여기 재잖아요.
그건지 모르겠는데요.
불 땐 재. 예, 예.
자, 이렇게 재를 끄집어내서 하루 동안 바싹 말리면은 자연인만의 거름이 만들어지는데요. 다시 밭일을 시작하는 이맘때부터 아주 요긴하게 쓰이죠.